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강은택 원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첫 코수술에서 늑연골이 꼭 필요할까입니다. 필요하다와 필요하지 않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믿고 보는 미고TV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늑연골이 코 수술에서 필요한 경우는 어떤 걸까요? 일반적으로 코끝 수술을 할 때는 자가연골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 전 수술에서 귀연골도 사용을 했고 비중격도 사용이 돼 있는 상태에서 코 수술을 하려면 필요한 재료는 늑연골밖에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늑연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수술에서 그러면 늑연골을 사용하는 것은 좋지 않을까요? 사실은 귀연골로 코끝에 날개연골 사이에 기둥을 대서 올리는 수술이 가장 좋기는 해요. 하지만 귀연골로만 하기에는 코끝 모양이 매우 제한적인 그런 낮은 코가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코끝의 피부는 두꺼워서 귀연골로 높일 수 있는 높이가 매우 적은 경우에는 저도 첫 수술에서 늑연골을 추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콧등도 자가연골로 하길 원하는 경우에, 그럴 때는 더더군다나 늑연골이 가장 좋은 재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늑연골은 나중에 휘어서 첫 수술할 때 쓰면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늑연골을 덩어리로 사용하게 되면 와핑 현상이라는 휘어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것은 수술을 아무리 잘하는 의사도 한 10% 내외에서의 확률은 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오해를 해서 늑연골을 사용하면 휜다, 돌아간다 이런 얘기가 있죠. 코끝에 사용하는 경우에는 늑연골을 덩어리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얇게 슬라이스해서 비중격 연골과 같이 비중격 연장술을 하거나 콧기둥을 이용한 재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휜다라는 것은 코끝에 사용했을 때는 꼭 맞는 얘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가장 덜 휜다고 얘기하다면 아무래도 해부학적인 구조에 맞게 귀연골을 넣어서 코끝을 높여주는 수술이 가장 덜 휘겠죠. 비중격 연골은 얇거나 작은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무리하게 사용하거나 무리하게 비중격 연골을 많이 띄게 된다면 남아있는 비중격 연골이 약해져서 그래서 휘는 경우가 조금 더 많겠죠. 늑연골은 똑같이 비중격 연장술을 하더라도 기존의 비중격을 보강하면서 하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휠 가능성은 낮다고 생각합니다. 순위는 귀연골이 가장 덜 휘겠고 늑연골, 그 다음 비중격, 이런 순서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질문이 이제 늑연골은 녹아서 흡수가 되니까 첫 수술했으면 안 된다. 늑연골은 녹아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절대로. 근데 기증 늑연골은 내게 아니잖아요. 뼈대만 남아있는 연골이기 때문에 내 몸에 들어왔을 때는 당연히 흡수되는 게 맞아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확률이 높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늑연골은 절대 흡수가 많이 되지 않습니다. 자가늑연골을 채취하지 않고 기증 늑연골로 대부분의 코성형이 가능하다. 기증 늑연골이라는 것은 그 안에는 살아있는 세포가 없습니다. 구조만 남아있는 늑연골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 있으면 그게 자기 걸로 어느 정도 흉살이나 이런 걸로 대체가 돼요. 근데 그 과정에서 이 늑연골이 약해집니다. 아주 능숙한 의사가 사용을 했을 때 높이를 이 정도면 적절하고 이 정도의 텐션은 견딜 수 있다라는 높이를 한다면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또는 자기 연골을 복합적으로 보강하는 재료로 사용했을 때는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걸 가지고 모든 수술을 가능하다는 것은 동의하기가 어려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믿고 보는 미고TV, 많은 구독과 사랑 부탁드립니다.